노래로서 소통하는 것들을 사람들과 풀어가는 것을 계속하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.
책 읽고 이야기 나누는 걸 좋아하는 김유진이라고 합니다.
한국장애인 문화예술원에서 일하고 있고요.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설립한 문화재단입니다.
무지개 클럽은요, 제가 근처에 도봉문화정보도서관에 갔다가 포스터 붙어있는 거 보고 신청하게 되었는데요. 포스터에 한 달에 한 편의 영화와 한 편의 책을 읽고 사람들 간의 다름의 경계를 없앤다는 그 문구를 보고 무지개 클럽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한창훈 선생님의 행복이라는 말이 없는 나라라는 책이 가장 감명 깊게 읽었고요. 행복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. 저희가 바라보는 행복이라는 게 지금 살고 있는 생활 환경과 얼마나 영향이 있는지에 대해서 회원님들하고 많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영화를 상영하고 또 우리 여기 모임의 주제에 맞게 문화 다양성이나 다민족 그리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영화 섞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자리여서 너무 좋았고, 영화에 출연한 배우로서 한국 사회에 살고 있는 다양한 사람들을 차별 없이 봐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함께 전해봅니다.
도봉시터즈는 그 무지개다리 사업의 일환으로 되어 있는 건데, 문화적인 다양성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함께 노래하고 이야기도 나누고 삶도 나누고 우리 삶을 더 풍성하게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모였습니다. 저희가 부른 노래 중에 무지개 합창단이라는 노래가 있어요. 각자 다르지만 하나의 노래, 그리고 같은 가사, 그리고 같은 화음으로 노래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문화 다양성을 생각할 때 이렇게 모여서 합창하는 것이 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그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까지 눈여겨보지 못한 다른 부분들을 깊게 바라봐야 되는 것 같거든요. 그걸 볼 수 있는 눈을 가졌을 때, 아, 이것이 가지고 있는 다른 가치를 우리가 수용하게 되었을 때 문화 다양성이라는 개념이 현실화되는 건데, 우리가 주류의 시선이 아닌 그분들의 입장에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열린 마음의 상태로 다가가야 될 것 같고, 그게 아마 문화 다양성을 실천하는 구체적인 시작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렇게 각각 다른 분들이 함께 할 수 있고 함께 노래할 수 있고 그것을 통해서 그 삶이 더 풍성해지고 더 아름다워질 수 있다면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열린 마음으로 다가가려고 하고 그것들을 발견하려는 어떤 수용적인 태도가 결국은 그것들을 찾아내는 하나의 단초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.
함께 사는 만큼 서로 다 알고 이해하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모임 그리고 토론의 시간을 가지면서 서로 이해하고 서로 함께 살아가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을 가진다는 것 가장 의미 있고 또 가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고, 여러분들도 함께 동참해서 또 같이 얘기 나누고 생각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.